보이스피싱 사기꾼들의 목소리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목소리 분석을 통한 보이스피싱 예방에 관한 연구라는 논문이 있어서 가져와 봤고요. 보이스피싱 사기범들이 피해자들에게 돈을 뜯어내는 동안 그분들의 목소리를 3차원의 스펙트로그램으로 분석을 해서 말투나 목소리에 있는 특징을 캐치해봤다고 합니다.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책을 읽듯이 그침없이 술술 말을 한다. 자, 문장과 문장 사이에 쉬는 구간이 거의 없이 다다다다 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는 거죠. 두 번째, 말이 빠르다. 보통 사람들은 1초에 4, 5글자를 말하는데 이분들은 7, 8글자를 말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때로는 부산말투같지만 급격하게 올라갔다 내려오는 듯한 성조가 있다. 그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모국어가 중국어다 보니까 이 중국어에는 있는 성조가 우리나라 말을 할 때도 습관적으로 조금은 새어 나오는 거겠죠. 자, 네 번째, 보통은 화를 내거나 나무라야 할 상황에서도 공손하게 참으면서 말을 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소설을 읽듯이 말 흐름에 막힘이 없어 톤의 변화가 없다. 자, 톤의 변화가 없다는 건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자연스럽게 대화를 할 때는요, 모든 문장의 톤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를테면 이런 식인 거죠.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걸 배워볼 텐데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게 문제가 있어요. 아니, 왜 그렇게 하세요? 자, 그러니까요. 자연스럽게 우리가 톤의 변화를 주면서 말을 하게 되는데, 자, 이분들은 준비된 대본을 책 읽듯이 읽다 보니까 이런 톤의 변화가 없고 말 흐름에도 막힘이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섯 번째, 금융감독원, 은행, 검찰 등의 전 진행 과정을 모두 다 알고 있어서 소설 쓰듯이 말을 한다고 합니다.